안녕하세요. 오늘은 DIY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기존에 나와 있었던 DIY 공기청정기들이 좀 많이 불편했어요. 제가 영상을 보기에는. 왜 그랬냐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샤오미 필터를 이용을 해서 쓰는데 여기에다가 팬을 그냥 억지로 붙이고 글루로 싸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사용이 좀 할 때 다시 다 뜯어내고 만드는 게 좀 어려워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모듈화를 좀 해서 나중에 필터를 교체할 때 쉽게 쓸 수 있어야 되겠다. 필터를 교체해서 그냥 뭐 바로 꽂으면 되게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모양이 나왔고요. 여기에는 지금 디바이스마트에서 저희한테 팬을 좀 협찬을 해줘서 12V에 0.15A, 150mA짜리 고요. 얘가 3000rpm짜리인 것 같아요. 3000rpm짜리 팬을 제공을 해줬고요.
12V에 1A 출력을 가진 어댑터를 사용을 했어요. 우선 얘만 연결을 해서 좀 보면, 자, 원래 꽂으면 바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스위치를 이렇게 외관상 다른 데들은 이렇게 막 글루로 또 싸서 붙였는데 숨겨놔서 이 스위치를 켜야 동작이 됩니다. 네. 팬은 회전이 되고요. 들릴지 모르겠지만 팬의 회전 소리가 거의 안 들려요. 무소음, 저소음? 저소음 팬인 것 같고요. 뭐 충격을 주고 난 다음에는 뭐 소리가 시끄러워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는 시끄럽지가 않습니다. 바람도 적당히 나오는 것 같아요. 바람 세기가 어느 정도냐면 지금 휴지를 갖다 댔더니 그냥 살짝 들리는 정도? 네, 살짝 들리는 정도고요. 이 휴지를 날려보낼 수 있을까요? 날려보낼 수 있는 정도예요. <laughs> 자, 요거를 이제 필터에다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필터 구멍 사이즈에다 맞췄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꽂혀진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보기에 좀 밋밋해서 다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리에다가 딱 꽂으면 아주 고급스러운 DIY 저렴한 공기청정기입니다. 필요하시다면 이 안에다가 뭔가를 담아놓고 보관함으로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꿀팁이죠. 자, 이제 공기청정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접착력을 이렇게 보더라고요, 다른 데서. 지금 빨아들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휴지가 붙어있는 상태인데 그렇게 지금 흡입력이 좋진 않아요. 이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는 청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넓은 평수에서는 비싼, 비싼, 비싼 청정기를 쓰거나 좀 더 팬이 강한 걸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번에는 기회가 되면 좀 더 고급 팬을 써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이 팬을 구입하는 구매처랑 필터는 뭐 샤오미 필터는 다 나와 있는데 이거 필터를 구매하는 구매처는 저희가 설명에다가 달아드릴 거고요. 아래 설명을 열어보시면 이 모듈 자체는 제가 디자인 파일을 저희 블로그에다가 공유를 해 놓을 거예요. 커팅이 가능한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할 거고요.
그걸 받아서 직접 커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받아서 종이로 출력을 해가지고 두꺼운 하드보드지나 이런 데다 출력을 하셔도 돼요. 아니면 저희 쪽에 블로그에다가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커팅 비용만 받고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DIY 공기청정기 만들기였습니다. 아, 신선해.